아래 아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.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. 오늘 뭔 게임 하냐고? 오늘 환상의 가챠쇼 이번 한정이란 말이죠 이게? What happened? 하면 안 나오는 거야 뭐 그러려니 해. 이번에 나오는 한정 아즈예요. 한정 아즈사. 한정 소형바 아즈사인데 뽑아야 됩니다. 왜? 반각이 들어있으니까. 반각이 들어있는 신비 딜러기 때문에 이번에 뽑아주지 않으면 상당히 오랫동안 꼬울 예정이라서 지금 좀 뽑아줘야 되고요. 엔간하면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사실은 안 되겠다 싶으면 천장을 쳐야 되는 상황이라. 아, 나 오늘 원신도 천장 칠 것 같단 말이야. 이 친구가 이제 신비 딜러이기도 하고 지금 현재 신비 딜러가 별로 없단 말이야 애초에. 저 지금 이즈나랑 아스나랑 치세 써가지고 밀고 있는데 뒤져버리겠어.
ニンニン。ご主人様、動 くね。
안 그래도 총력전 못 뛰어 이걸로 진짜. 신비 딜러가 제가 하루나도 없고 아시, 아리스도 없기 때문에 뽑아야 된단 말이야 얘를. 일단 가챠를 시작해봅시다. 우리는 일단 뽑고 생각을 하자. 오늘 어차피 갈 길이 멀어요. 하고 나면 원신도 하러 가야 돼. 아로나의 눈치가 있으면 빨리 나와줬으면 좋겠어. 아로나야.
説明や解説が必要なら私に任せてください。
아 뭐 일단 처음에 나온다는 그런 약간 정신나간 생각은 잘 안 하고 있기는 해요. 어차피 나올 건 빨리 나올 거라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좀 살짝 어질어질하네. 아씨 진짜. 아이 왜? 네! 놔!
来ても よかったんでしょうか。
아씨 진짜 씨. 아니야, 이십 연차 나오겠다는 그 심보가 잘못됐다.
邪魔だと思いました らおっしゃって ください。
이거는 기대컨이라 그러잖아요. 기대를 하면 안 됩니다. 이런 건 이제 기대를 하면 안 되기 때문에. 와,
正義実現にあなたを弾む。
수많은 신명의 조각의 향연이 칠십 개야? 와, 신명의 조각 칠십 개면 삼성 중복이 오십 개거든요? 야, 중복보다 낫지. 하... 정상인가? 아마 사십 연차에 안 나올 거라 생각은 했어. 자, 사분의 일 천장 가봅시다 한번. 사분의 일 천장이에요. 사분의 일 천장. 한 번쯤은 나와줄만해 이제는.
あの、私が来てもよかったんでしょうか。
잠깐 기다리십시오.
A few moments later.
형! 용아 형! 말 좀 해봐. 이거 맞아? <laughs> 형 여길 봐. 이 화면을 봐봐. 이게 오십 연차라니까 지금 형? 말을 좀 해봐. 내 눈을 봐봐. 이게 맞아? 이게 게임이야? 에? 이게 미소녀 엑스컴이야? 이게 블루 아카이브야? 선생님이 이렇게 학생을 만나기가 힘들다고? 형 믿는다? 어? 나 한번 누른다? 나 누른다? 나 말했어? 나 말했어? 누른다? 형 이게 맞지?
오! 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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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! 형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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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! 형! 형 이거 맞지? 안에 있는 거지? 이 안에 들어있는 거지 지금? 용... 하... 형? 형 이거 맞지? 맞지? 아직 저 안에 들어있는 거 맞지?
ごきげんよ
우리 아즈사가 저 안에 들어있는 거 맞지?
う。の言葉
형, 나 이러면은 좀, 좀 기대할 카모?
トリニティ の安全な。
기대할 카모? 트리니티?
やあ先生、一緒にグラフィティ書きに行かない？
마키야! 너 오성이야! 너! 너 오성이야, 오성! 너 이미 신명 조각 박을 것도 없다고! 한 번만 더 민다? 나 돈 없어, 이제?
すごいんだから。
형, 내 맘 알지? 형 믿어.
애초에 기대를 하니까 배신을 당하는 거다.
빡빡이.
怪我をされた方はいらっしゃいますか？私がすぐに駆けつけますよ。
하... 어지러지하네. 아, 난 솔직히 그래도 팔십 연차 박으면은 둘 중 하나는 떠줄 줄 알았지. 근데 삼성이 한 개만 나오면은 이거는 이거는 좀 선 넘지. 안 나온 애들 이렇게 많은데 삼성이. 그것도 중복이면 어떡해. 내가 차라리 이오리가 나왔으면은 감사합니다 이러고 대가리 박았을 텐데. 한정 이오리랑 한정 히나를 하고 있단 말이야. 까딱하면 천장 쳐야 될 수도 있기는 해서. 오! 형! 형!
私に言ってくださいね。
아니 조각이라도 많이 주려 거면은 조각도 안 줘 왜? 아이씨, 야 이오리 올렸다. 아!